이르렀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말씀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그렇게 나옵니다. 이 한 사람은 누굴 말하는가 하면은 아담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했던 두 사람 남녀가 있죠. 아담과 하와. 그 아담을 말합니다. 들어왔다고 하는 이 우리 한글 성경 한글을 이제 신약 성경 헬라어로 쓰여졌거든요. 고대 그리스어입니다. 그 원문의 뜻을 보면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그 우리 물을 이렇게 막아둔 제방 뚝 같은 거, 댐 같은 거, 그 뚝 같은 게 있는데 뚝이 갑자기 무너져서 순식간에 물이 확 쏟아 들어온 상태죠. 홍수날 때. 뭐 댐 무너져 슬슬 나오는 게 아니라 뚝이 갑자기 무너져가지고 물이 갑자기 그냥 한순간에 쏟아져 들어오는 그 장면이 있잖아요. 이 들어온다는 표현이 바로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성경 원문의 뜻의 의미는. 우리 볼 때 뭐 들어온다니까 그냥 문 열고 들어오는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 단어에 있는 원문의 뜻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뚝이 무너져서 물이 순식간에 막 쏟아져 확 들어오는. 이번 여름에 막 비 많이 내려서 저기 뭐 산책 이런 데 계곡물 풀어나는 거 뭐 유튜브 보셨지만 그렇게 갑자기 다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올 때 그냥 뭐 문 열고 친절하게 들어오는 그 정도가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죄가 순식간에 그냥 막 쏟아져 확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죄를, 즉 아담의 죄를 딱 지으니까 뭐 죄 하나가 딱 들어온 게 아니라 죄의 세력들이 단번에 이 세상으로 쏟아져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세상에 죄가 처음 그 생겨난 그것을 성경이 말해 줍니다. 이건 성경에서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세상이라고, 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는 게 그렇게 여러분 존재하고 있습니다. 죄가 이 세상에 그런 식으로 들어와서 그때부터 이제 인류 역사가 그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죄가 들어온 이 세상은 어떻게 되어져 가는가, 갔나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아름다운 세계가 철저하게 파괴가 됐죠. 그래서 모든 슬픔, 고통, 아픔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고통, 슬픔, 아픔, 뭐 전쟁, 기근, 뭐 이것들은 인류 역사 시작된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을 것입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 기도하셨습니다. 많은 슬픔이나 고통 이것이 더 이상 없기를 바라고 또 그런 삶이 되면 좋겠지만은 이 세상이란 구조 자체가 죄가 여러분 보세요. 쏟아져 들어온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그 저도 어릴 때 큰 그 수해를 한 두 번 정도 겪어봐서 아는데요. 물이요, 집 안으로 그냥 제가 어릴 때 살던 그 집이 집이 있고 저 거리, 그, 그 하천까지의 거리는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천까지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 하천이요, 우리 동네 하천 같은 그 하천이 넘쳐가지고 물이 저희 집으로 막 집 일 층이 그때는 뭐 일 층이 물에 쏟아 들어오는데 어릴 때 기억이 나요. 저희 엄마가 막 물이 집으로 일 층으로 들어오니까 방으로 물이 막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엄마 아버지가 막 물을 퍼내는 그 장면이 제가 기억이 나요. 그때 제 나이가 아마 일곱 살, 여섯 살, 여덟 살 됐나 모르겠습니다. 그 퍼내는 기억나는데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하천에서 하천에 지금 큰 노란 강물이 우리 농업체험공원에 있는 그 하천 천변 있죠. 그 정도보다 더 넓은 그 천변에 물이 흘러 넘쳐 들어오는데 생각해 보세요. 물을 막 그 집안으로 방으로 들어오는 거 막 이슬 바켓 같은 거로 퍼낸다고 그 물이 퍼내지나요? 퍼내면은 다시 들어오고 퍼내면 다시 들어오고 그래도 어떻게 해요? 방 안에 그 물 있는 뭐 가전이나 뭐 이불 다 지켜야 되니까 그래도 퍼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요. 어머니가 밤새도록 들어온 물을 계속 못 들어오게 퍼내는 게 제가 생각이 납니다. 자, 그게 다 끝나고 이제 아침 되니까 비가 그치면 물이 또 빠져나가잖아요. 그, 그 다음에 보니까요, 방 안이 완전히 흙탕물이에요. 물 빠진 자. 그래서 뭐 다 꺼내가지고 마당에 나가서 그 펌프질에서 물 퍼가지고 다 빨아서 막 마당에 널고 청소하고 했던 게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제가 말씀드렸죠. 죄가 쏟아져서 들어오니까 어때요? 그 죄가 들어와서 막 온 세상 할퀴고 다니니까 얼마나 이 세상에 지저분하고 악하고 슬프고 고통이 많은 세상이 됐겠어요. 죄를 짓기 전에는 에덴 동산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나니까 세상에 이런 것들이 다 생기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요, 고통이나 슬픔의 원인이 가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없어서 나는 고통받는다 생각해요. 물론 가난 때문에 고통과 슬픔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또 이 질병이라고 하는 것도 가난이라고 하는 그런 환경에서 잘 생겨납니다. 저 우리 아주 어려운 그 아프리카나 못 사는 그런 동남아가 일부 나라들 보시면요, 그 가난한 나라에 유독 질병이 많습니다. 아픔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인간관계가 또 고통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 때문에 나 너무나 고통스럽다. 어떤 이 사람 때문에 나 너무나 불행하다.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 인간의 고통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열악한 환경도 고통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가난이나 질병이나 인간관계나 열악한 환경 이런 것들이 고통이나 슬픔, 괴로움의 원인이 궁극적 원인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생겨나는 것은 맞는데 그것이 진짜 원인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만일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이 가난이 없는 곳에는 불행이 없어야죠. 인간관계가 좋은 그런 데서는 고통이 없어야죠. 그럼 근데 보십시오. 잘 사는 저 미국이나 뭐 그런 나라 가보세요. 뭐 스웨덴 이런 나라. 그러면 그 나라에는 고통이 없습니까? 슬픔이 없습니까? 괴로움이 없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람 사는 곳에는 다 있어요. 빈부격차를 막론하고. 왜 그러냐? 모든 가난, 질병, 열악한 환경, 모든 이 고통의 뿌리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근본적으로 제거하지 않으면은 그 모든 인간 세상에 있는 고통, 이 모든 것들, 슬픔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은 이제 에덴 동산 얘기가 나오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본문의 히브리어 성경 원문의 뜻을 보면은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다, 그렇게 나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런 얘기합니다. 동산에 선악과를 두지 않았으면은 인간의 죄를 지지 않았을 거라 그래요. 하나님 왜 괜히 선악과 놔둬가지고 아담 하와 따먹고 어, 죄짓게 만드느냐, 그 얘기 많이 합니다. 굉장히 타당하게 보이죠. 왜 하나님 그걸 괜히 만들어? 그거 안 만들었으면 인간은 죄 안 졌을 텐데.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어? 만든 분이다, 그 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딱 따먹을, 하와가 딱 따먹으려고 할 때 하나님 나타나고 손을 탁 쳐가지고 어디 그거 따먹냐고 말이야. 그랬으면 안 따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사람이니까 호기심이 있고 다 맛보고 싶은 게 있죠. 먹지 하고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하와가 따먹으려고 할 때 하나님 나타나가지고 뭐 손을 탁 쳐가지고, 아니 벼락을 내려가지고 어, 못 따먹게 했으면은 안 따먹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전혀 그렇게 멈추기도 하지 않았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왜냐?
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죄를 그냥 두셨을까? 왜 하나님이 그냥 죄를 짓게 그냥 놔두셨을까? 왜 꼭 누가 가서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할까? 하나님 못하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변에 예수님 믿게 하고 싶은 가족들 있잖아요. 친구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저도 솔직히 그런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잘 믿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믿음이 그냥 막 다윗 같은 믿음, 바울 같은 믿음이 다 마음에 들어가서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하는 마음이 있다고요. 그럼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가지고 어? 예수 안 믿는 가족들 꿈에 탁 나타나가지고 너 당장 내일부터 교회 안 나가면 너를 어떻게 하겠다. 뭐 다리를 부러뜨리겠다. 꿈에 나타나가 몇 번씩 나타나면 사람이 무서워서라도 나간다. 저도 저는 물론 어릴 때부터 교회를 쭉 다녔는데 다니다가 제가 원래 다니는 교회에서 이사를 가가지고 버스로 한 삼십 분 넘게 가는 곳에 이사를 갔죠. 그러니까 믿음도 별로 없으니까 교회 나가겠으면 교회 안 나갔죠. 그래서 교회를 제가 한 이 년 정도 안 다녔어요. 근데 그러다 다시 교회를 나간 적이 있는데 어찌 나가게 됐는가 하면 저 외삼촌이 와가지고 오늘 갑자기 가지고 요한계시록 얘기를 막 해주더라고요. 그, 그때 중학생 때인데 요한계시록 얘기를 들으니까 어, 무섭더라고요. 야, 이거 마지막 때 지구 종말 오면은 막 하늘에 불이 떨어지고 막 땅이 갈라지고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데 야, 그거 듣는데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래 무서워가지고 몇 번 또 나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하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사람에게, 사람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유의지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잘 믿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는 불순종할 가능성이 다 존재한다는 거예요. 두 가지가 다 존재해요. 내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믿겠다는 의지도 존재하고, 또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고 하는 이 두 가지 가능성, 두 개 다 존재해요. 어느 쪽으로 내가 선택해서 움직일 거냐, 결정할 거냐, 그거는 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아름다운 천국과 같은 에덴 동산 중앙에 왜 하나님이 그 선악과를 주셨을까? 왜 올무를 주셨을까? 하나님이 인간의 죄에 빠지게 하려고 거기 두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두신 거예요. 인간은 죄 없는 상태의 완전한 인간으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안전한 인간은 아니에요. 죄가 없는 상태로 창조가 되었지만 안전한 상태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언제든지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존재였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팔 절을 보면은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다스리다고 하는 말은 왕이 다스리다 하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기 전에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자연의 세계를 왕처럼 다스릴 수 있는 지위, 그 위치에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를 인간에게 이렇게 맡겼어요. 내가 왕처럼 이 세상을 다스리라 맡겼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다 다니면서 왕처럼 다 다스리고 왕처럼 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딱 에덴 동산 중앙에만 딱 보면은 이게 딱 하나 걸려. 아, 저거 나무는 손 못, 저거 열매는 손을 딱 못 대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가면 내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요. 왕이니까. 근데 에덴 동산 중간에 딱 보면은 브레이크가 딱 걸리는 거예요. 아, 그 열매는 못 따먹, 못 따먹는 거예요. 예, 선악과를 어떤 중앙, 중앙에 뭐 매, 하루에 몇 번 갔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에덴 동산 중앙에 딱 와서 그 선악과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 듭니까? 아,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다르구나. 하나님은 진짜 전능하신 분이라 못하는 게 없지만 나도 하나님 비스무리한 존재 같은데도 불구하고 아, 나는 못하는 게 있구나. 그를 매일 선악과를 볼 때마다 자기 자신을 자각하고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인간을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출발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와는 다른 존재다. 그걸 인정하는 게 신앙의 출발이거든요. 이 선악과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라고 하는 존재는 질적으로 같은 존재가 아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자, 그러면 동산나무를 따먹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무슨 손해가 되겠어요? 하나님께 손해되는 거죠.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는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인간에게는 <clears throat> 계명을 어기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길 때 창조주에 대한 반역이 되는 거예요. 즉, 그 열매를 따먹는 것이 뭐냐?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되고 맙니다. 따먹기 전에는 불순종하는 마음, 반항하는 마음 없었습니다. 그러나 따먹고 나니까 어떤 마음 생깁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 생기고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고 싶은 마음 생기고 그런 마음이 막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죄가 내 속에 들어오면서 이제 나는 죄의 간섭을 받고 때로는 죄의 지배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죄의 노예가 되기도 하고 막 그렇게 됩니다. 이게 이 세상이 그때 그렇게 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 수행을 잘해서 죄를 최대한 다스리는 사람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어때요? 죄의 완전 노예가 돼가지고 죄가 하는 대로 끌려다니는 사람도 존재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세상에 법이 존재하니까 그 법에 의해서 통제받으니까 최대한 절제하면서 몰래 몰래 죄 짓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도 존재하고, 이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이렇게 딱 된 겁니다.
이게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와서 이 세상이 앞에서 말한 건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관계 다 파괴됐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죄 짓기 전에는 부부관계 좋았습니다. 근데 죄 딱 짓고 나니까 그때 부부관계 틀어졌어요. 이거는 상징입니다. 죄를 짓고 나서부터 이 세상에는 인간관계가 다 깨지기 시작했어요. 좋은 관계도 존재하지만은 안 좋은 관계도 생겨요. 그리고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벌을 받죠. 어떤 벌을 받습니까? 평생의 노동에, 노동을 해야, 해야 되는 그런 벌을 받습니다. 이래야만 사람이 사는 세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 그런 꿈이 있잖아요. 아우, 돈 많이 생겨가지고 일 그만하고 세계 여행 다니면서 편안하게 쉬고 싶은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자, 그거는 <clears throat> 어디까지나 그냥 이상이고 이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칠십 연탈 때까지 계속 우리는 고생과 수고를 많이 해야 살 수 있는 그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게 노동의 수고예요. 원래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귀한 것인데 죄 지은 다음 보통 이 노동이 우리에게 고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일하는 거는 정말 다 싫어해요. 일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고통과 슬픔, 괴로움이 이 세상에 <clears throat> 죄 때문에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 죄가 가져다 주는 이 모든 고통, 죄가 가져다 주는 슬픔, 괴로움, 고통, 근심, 걱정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에요. 우리 물론 예수 안 믿고 이 세상으로 살아갈 수 있죠. 또 예수 안 믿고 잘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창조 질서에 어긋난 삶이에요. 그래서 그 어긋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뭐 법의 보호를 받고 잘 살았는지 모르지만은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한 대로 그 심판이 그에게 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를 알고 예수 믿는 이 신앙의 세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내가 믿음을 받아들이고 내가 믿음으로 살기로 계속 결단하고 매일매일 살아가면은 죄가 가져다 주는 그런 모든 안 좋은 것들, 결과들을 우리는 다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으니까 복을 받기도 하고 예수 잘 믿으니까 근심 걱정을 하지 않고 다 마음을 다스리고 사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 믿고 난 사람에게 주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의 일부분이죠. 그걸 더 가장 큰 축복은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마무리하고 죽고 난 다음에 다 천국 가는 그 축복 제일 큰 축복이잖아요. 그게 제일 큽니다.
제가 종종 하는 얘기지만은 이제 제 나이쯤 되면은 이 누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이번, 이번 며칠 전에도 제 같이 신학교 공부한 우리 동기, 저보다 나이가 한, 한 살인가 두 살 어린데 그분 아버님, 목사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이게 부고가 떴더라고요. 연세가 팔십팔 세예요. 그래서 돌아가셨어요. 그걸 또 보니까 저도 이제 아이고 저희 어머니 연세 팔십인데 저 앞으로 내 차례도 돌아오는구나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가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죽음 뒤에 또 다른 세계 천국 간다는 소망이 있잖아요. 그 소망이 예수 믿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 내가 천국 갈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다른 건 다 떠나서 그거 하나 때문에 예수를 사실은 믿어야 됩니다. 그거 하나 때문에. 뭐 예수 믿고 나니까 이 땅에서 내가 무슨 복을 받았더라, 뭐가 됐더라, 병이 고침 받았더라, 뭐 일이 잘 됐더라. 그거는 다 사실 부가적인 거예요. 가장 큰 중요한 건, 진짜로 중요한 건 내가 죽은 다음에 예수 믿고 천국 가게 되었더라. 사실 그게 가장 큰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하는 거죠. 아무쪼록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지만은 내가 예수 믿고 믿음을 받아들이면은 죄가 가져다주는 모든 안 좋은 것들을 우리는 다 이겨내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꼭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고통의 원인, 슬픔의 원인, 괴로움의 원인, 근심 걱정의 원인을 돈 없는 것 때문에, 가난한 것 때문에, 내가 공부 못한 것 때문에, 내 실력 없는 그런 것 때문에 원인을 찾지 말고 원인이 죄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죄를 이길 힘은 믿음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이 있으면 이 세상에서 정말로 내가 승리하며 잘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믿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잘 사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러나 예수 믿고 난 다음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 천국 가는 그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 잘 믿도록 도와주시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 절대로 소홀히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믿음이 약한 자, 믿음이 적은 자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큰 믿음을 선물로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